안녕하세요. 순천도시남입니다. 자, hilti가 네 개가 들어왔습니다. 첫 번째 것은 납땜 하나로 간단하게 수리를 했고요. 자, 두 번째 거 영상 어, 들어가겠습니다. 이렇게 딱 분해를 해서 어, 항상 뭐 말씀드립니다. 밑면을 잘 봐라. 아, 이 말씀을 꼭 드리는데요. 자, 이렇게 쭉 보다 보면 지금 여기 아크의 흔적이 있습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 아크의 흔적이 있죠. 자, 그리고 이제 없습니다. 일단 그 부분을 보게 되면 어디냐? 아, 그 부분이 지금 딱 이 부분입니다. 지금 보면은 이 칩 주위로 딱 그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요. 그 칩 주위에 이제 저항들이 딱 타버립니다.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. 이 칩 주위로 이렇게. 자, 여기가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. hilti의 고질병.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십오 옴 나와야 되는, 되는데 안 나오죠. 안 나오고요. 안 나오고요. 어, 얘는 안 나갔네요. 얘는 안 나갔고 지금 얘는 나갔습니다. 그리고 나갔고요. 나갔고요. 얘도 나갔고요. 예, 이렇게 이제 고장이 나는데 얘가 이렇게 나갔다라고 한다 그러면 얘가 무조건 나갑니다. 뭐 그렇게 보시고 어, 하시면 되는데 얘도 수리를 한번 했네요. 음, 얘도 지금 데콘이 이렇게 흔적이 있습니다. 얘도 수리를 한번 했고요. 그리고 자, 여기 한 군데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지금 현재 미세하게 크랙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크랙이 있습니다. 지금 현재는 도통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현재는 이게 도통이 될 수도 있고, 예, 지금 현재는 도통이 되죠. 근데 얘가 시간이 좀 지나면 아마 도통이 안 될 것 같습니다.
hilti 고질병 중에 하나입니다. 이 부분이. 왜 이 부분이 그렇게 크랙이 가는지 이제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, 이렇게만 해놓으면 다음에 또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에다가 될 수 있으면 음, 전선으로 이렇게 패턴을 하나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일단 세척을 좀 하고요. 어, 지금 현미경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알 삼십구 백십 안 터졌고요. 지금 또 알 삼십팔은 지금 터졌네요. 알 삼십삼 일 알 공공 얘도 터졌고, 알 삼십도 터졌고, 알 이십사도 터졌습니다. 자, 제가 음, 다른 지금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어서 지금 이 부분들 어, 말씀을 드렸고요. 일단 이 부분들이 일 옴, 일 옴, 일 옴, 십오 옴, 십오 옴 해서 한번 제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옴짜리를 먼저 준비를 좀 했습니다. 일 옴짜리 준비를 했고요. 좀 납땜하기 쉽게끔 이렇게 돌리고 여기 있습니다. 잠깐만요. 이게 뭔가가 지금 칩본드가 가로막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약 삼 옴 나와야 되고요. 그리고 얘가 안 나갔고요. 얘는 나갔고요.
자, 이제 이 부분은 이제 교체가 됐으니까 저항을 한번 재봐야죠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오, 약 이십육 옴 정도 나오네요. 그러면 이 부분은 이상이 없는 거고요. 뭐 대부분 이제 여기에서 뭐 다른 부분은 딱히 고장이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자, 이렇게 썩 잘 안 나옵니다. 그러면 이럴 때는 세척제 이렇게 좀 뿌려 놓고 있으면 어, 훨씬 예, 제거하기가 쉬워집니다. 자, 훨씬 쉬워지죠? 저도 왜 그러는지는 모릅니다. 우리 카페에 음, 회원분께서 이제 가르쳐 주셨는데 엠아이피 이엠투, 엠아이피 투, 뭐 이엠이라고 얘기해야 되죠.
자, 반도체가 이렇게 어떤 어, 반도체 다리, 즉 발과 발 사이에 이렇게 저항값이 낮게 나오면 안 됩니다. 근데 방금 굉장히 낮게 나오죠. 예, 이렇게 수백 킬로, 수십 킬로 이상 나와야 되는데, 자, 팔십오 옴이 나오네요. 일단 준비해 가지고 오겠습니다. 자, 하나 챙겨왔는데 전혀 안 나오죠. 자, 이런데 예, 이렇게 나와버리죠. 이게 지금 쇼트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바꿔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바꿨을 때도, 자, 이렇게 다이오드 하나 값 정도 어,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, 예, 아주 낮게 나오죠. 쇼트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지금 교체는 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휴즈 한번 보겠습니다. 휴즈는 이상 없고요. 그 다음에 이 필터들, 자, 쉽게 말해서 여기서 이렇게 넘어와야 되고요. 여기에서 이렇게 넘어와야 되고요. 이상 없이 넘어오는데 이제 이 부분들 크랙이 있는지 잘 한번 봐줘야 됩니다. 자, 이제 뻥방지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. 자, 뻥방지 연결했고요. 전원이, 자, 여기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죠. 그러면 수리가 완료된 것입니다. 아, hilti 두 번째 거 역시 C4 슬래시 삼십육 다시 삼오공 아, 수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